여주시 이름난 여주점집. 아이를 위한 결정 앞에서 흔들리는 마음. 여주무당. 엄마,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 공부가 아니라 방향이었어요. 내가 아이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요? 자식의 앞날 앞에서 조용히 떨리는 마음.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같습니다. 자신은 한 발 뒤로 물러서더라도 자식만큼은 고생하지 않고 좋은 길로 나아가길 바라는 것이지요. 이번 상담자는 여주시 북내면에 거주하는 오십일 세 여성분이셨습니다. 고등학생 아들의 진로 문제로 고민이 깊으셨고 블로그를 통해 이름난 여주점집 금휘궁을 알게 되어 조심스럽게 전화 상담을 신청하셨습니다. 내가 아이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요? 그 첫마디엔 깊은 불안과 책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공부보다 중요한 건 방향. 아드님은 학업 성취도는 높지 않았지만 정서적으로 섬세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성향을 지닌 분이셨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대학 진학이 당연해 보였지만 신령님께선 사람을 다루는 길에서 복이 따를 것이라는 중요한 흐름을 전해주셨습니다. 특히 상담, 치유, 돌봄과 같은 분야에 탁월한 감각을 타고난 흐름이 보였고 억지로 성적에 맞춰 진로를 밀어붙일 경우 삼십오 년 내에 큰 방황과 무력감이 반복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상담자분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사실은 아이가 심리상담사를 꿈꾼다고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넘겼었네요. 자식을 믿는 건 결국 나를 믿는 일. 신령님의 조언은 분명했습니다. 이 아이는 큰 조직보다 작은 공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진심을 다할 때 복이 따르는 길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어머님은 처음으로 아이에게 진심을 전하셨습니다. 내가 바라는 길이 있다면 엄마는 함께 해줄게. 그 뒤로 아드님은 놀랍게도 자신의 진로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고민하며 계획을 세우고 자료를 스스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정의 공기가 한층 밝아지고 마치 꽉 막혔던 흐름이 풀리는 듯한 기운이 느껴졌다고 하셨지요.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 우리는 종종 자식의 미래를 위한다며 정작 그 아이의 진심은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신의 뜻은 늘 그 사람의 길을 따라 흐릅니다. 이번 상담을 통해 내가 진심으로 믿어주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걸 다시금 가슴 깊이 새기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자녀의 진로 앞에서 혼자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그 조용한 마음의 떨림에 조금만 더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